네, 안녕하세요. 클린TV입니다. 오늘은 바로 뭐지? 무슨 이벤트였더라? 까먹었는데, 하여간 그거 지나고 나서 벚꽃 축제, 프리즌 브레이크였거든요. 그거 끝나고 바로 벚꽃 축제 하네요. 내키가 오랜만에 일을 좀 하는데, 방금 제가 레귤러를 깨고 왔어요. 뭐 난이도는 그냥 전향인데 맞으면은 몇 대씩 맞으면 바로 죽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깨보겠습니다. 첫 번째 규칙은 그림자 저거너트네요. 그리고 오늘도 새로운 아이템을 사용해서 깨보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써볼 아이템은 용의 포효입니다. 대도인데 이거 진짜 스킬 사용 사기예요. 보시면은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또 잘 깰 수 있습니다. 소리가 좀 큰 것 같네요. 그리고 오소리 규탄. 이거 규탄하면 앞으로 4대 때리거든요. 이게 타이밍이 좀 좋아요. 그리고 뜯기 3콤보 달성하면은 충격을 줘가지고 무기 떨구게 하거든요. 나머지는 최고급템들이 있지만 역시 고슴도치, 그 다음에 최고템이지만 의무병 세트로. 근데 왜 이걸 꼈냐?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거 끼면은 상대방도 방어력이 좀 세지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딱 적당한 딱 방어력을 가지기 위해서 상대방이, 그래서 약한 거를 좀 껴줬습니다. 노래가 안 바뀌네요. 노래가 계속 이대로인가 봅니다. 자, 진짜 사기입니다. 일단은 오호, 와우, 달려들어서 이게 앞 공격이거든요. 이게 진짜 좋아요. 타이밍 맞추면은 또 바로 때릴 수 있어요. 오, no, no. 오호. 타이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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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다리. 밑다리. 일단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앞주먹, 그 다음에 근접전에서는 그냥 보통 그냥 주먹만, 그리고 근접전에서 또 사용할 수 있는 게 밑주먹입니다. 밑주먹도 상당히 사기예요. 일단 이걸로 해서 그 다음에 이거 앞으로 쭉 누르면은 이것도 딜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.
근데 근접전에서 그냥 이거 3개 돌리는 거. 윗다리. 이게 콤보예요, 거의. 일단은 이게 근데 첫 시작에 앞주먹을 쓸 수 있는 상대편 무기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1단계 같은 경우에서는 주먹을 바로 갈기시면, 앞주먹을 바로 갈기시면 안 됩니다. 딱 그 뭐지? 첫 시작할 때 거리를 확인을 해야 돼요. 거리가 가까운 상대한테 앞주먹 바로 쓰면은 거의 웬만하면 바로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넘어지면 바로 타이밍 맞추면은 또 연타 이어갈 수 있어요. 얘는 가능합니다. 오호, 이런. 일단은 좀 넘겨줘야겠다. 오, 앞주먹. 타이밍 맞추면 이렇게 또 이어갈 수 있어요. 바로 이게 진짜 공속이 빨라요. 그 대신 사거리가 짧아서 잘 쓰셔야 됩니다. 거의 근접전에서. 그리고 근접전 벽에 몰았을 때는 밑주먹을 쭉 계속 갈겨주세요. 밑주먹이 진짜 공속 개빠릅니다. 원래 이거 닿는데? 응, 맞아요. 원래 이렇게 닿아요. 하, 사기. 바로 일어날 때 이렇게 하면 바로 또 이어가. 근접전. 근접전에 역시 이거고, 밑주먹. 밑주먹. 어우, 아주 정석입니다. 밑주먹이 공속이 진짜 빨라요. 요번에 오랜만에 콤보를 연구도 좀 하면서 실력 발휘 제대로 할 것 같네요. 그림자 축복. 그림자 에너지가 아마 빨리 차는 거일 겁니다. 노래가 아주 스무스하네. 이 거리가 멀어요. 바로 가까이 붙었으면 역시 밑주먹. 밑주먹이 최고입니다. 밑주먹 갈겨주세요. 사기. 밑주먹. 밑주먹 공속 개빠릅니다. 못 벗어나요, 거의. 벗어나려면은 좀 맞아야 돼. 오! 어? 이 새끼가 안 되겠구나.
자식이 어디 매겨? 단 한 번에 한 번으로 역전하려고 했는데 안 통하죠, 저한테. 보셨죠? 밑주먹 계속 벽에 몰아놓고 밑주먹 하면은 아예 공격 못하고 막다가 죽는 상대도 있어요. 무기에 따라 다릅니다. 피해주시고 타이밍. 나이스. 타이밍. 이렇게 해도 또 맞아요. 상대방이 한 칸 앞으로 다가올 때 밑주먹, 밑주먹. 어허. 하나, 둘, 셋. 바로 또 하나, 둘, 셋. 바로 또 하나, 둘, 셋. 바로 또 이겼습니다. 공속 빠른 거 보이시죠? 딱 이게 이 무기를 쓰시다 보면은 이제 거리감이 있거든요. 그 거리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 적절하게 밑주먹도 있고, 그 다음에 앞주먹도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보통 주먹. 이 세 개로 거의 끝내요. 위주먹도 좀 좋긴 한데 좀 변칙 조금 공속이 느려서 자주는 안 씁니다. 앞주먹으로 갑니다. 무조건 이겨요. 피해주시고 한번 한 칸 다가올 때 이렇게. 그럼 또 이거 또 맞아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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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앞주먹. 오케이. 이게 타이밍은 진짜 좀, 오, 큰일났다, 큰일났다, 이거. 이거 진짜 큰일났다. 그렇다면 바로 이거 갈겨주고 머리에 꽂혀요. 그러면 이렇게 혼내주시면 됩니다. 이게 갑옷을 약한 걸 꼈기 때문에 체력 다른 걸 주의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진짜 체력 없을 때 제가 또 엄청난 고도의 심리전으로 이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주먹 먼저 가주세요. 규탄 타 표창 안 날라오네? 오케이. 오, 나이스다. 오케이, 바로바로 툭툭 이겼다. 금자스킬 써봐. 아, 그리고 보스가 지금 그림자 에너지 차는 거 보이시죠? 저게 왜 차는지 아세요? 사쿠라템 끼면은 저게 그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림자 에너지가 차거든요. 그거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대신 계속 이렇게 때리고 있으면은 그림자 에너지가 찬 게 의미가 없어요. 쟤는 쓰지도 못하고 죽습니다.
공식이죠? 앞주먹. 무조건 이겨요. 탕. 바로 또 밑주먹. 밑주먹 계속하세요. 밑주먹 계속. 이런. 그럼 일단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오케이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야, 노노노노. 아, 이겼습니다. 아, 그것도 있다. 쓰러졌을 때 제일 아프게 때리는 거 방법이 있어요. 그 뭐지? 내 앞에 쓰러졌을 때 그 주먹 쭉 누르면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거든요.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적. 무적 좋지. 무적 쉬운 거 아시죠? 그냥 타이밍 맞춰서 때리면 됩니다. 그 전까지 도망다니다가. 그래도 전 싸우겠습니다. 그래도 제가 이기거든요. 시간초. 튀어. 오, 이런. 오, 미안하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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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잘못했다. 오케이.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게 그거예요. 그 주먹 쭉 누른 거. 이것도 엄청 아파요. 하지만 역시 이거만한 게 없죠. 딜 보세요. 굳이 그림자 스킬 안 써도 이기네요. 맞짱 한번 뜨자. 내가 이기니까. 날라올래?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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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파세, 타세, 타세, 타세. 아프지롱, 약오르지롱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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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약오르지롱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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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마지막 그림자 스킬로 혼내줄까? 용이 간다. 안 닿는 거 아니야? 그럴 리가 없죠.
이 용 날아가는 거 그렇게 좋진 않아요. 딜도 그렇게 세지도 않고. 그림자 달인 금방금방 차는 건가? 또 혼내줘야겠네. 낫 조심하세요. 하지만 앞주먹, 얘도 앞주먹 됩니다. 조심. 오, 어? 안 돼! 타임, 씨. 오! 절로 가. 와. 야, 이런 최악의 타이밍. 거기서 그림자 스킬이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. 혼 좀 나야겠구나, 니. 오호. 죽어. 이 자식이. 더 휘두르고 싶은데. 하나, 둘, 셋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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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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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응. 그림자 에너지 무의미하게 쓰기. 언제까지 막을래, 너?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? 그래, 어디서 감히 네가 또 맞을래? <laughs> 팔 아픕니다. 너무 눌렀습니다. 앞주먹으로 달려들어주세요. 어쩌시기. 피해주고 지금. 안돼. 아, 역시 바로바로. 안돼. 오케이. 이쪽 이따리 이따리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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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오케이. 아, 선택의 기로에서 앞주먹을 썼다. 이제 점점 체력 안 달죠. 초반에 엄청 잘 달았는데.
이 말의 뜻은 이제 실수하면 진다는 것입니다. 아, 보이지 않는 자. 아, 이거 좀 그렇다. 어쩌겠어요. 해야죠. 무기가 뭔지 모르는데 아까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림자 스킬도 안 보이네. 일단은 달려들읍시다. 피해야지. 지금. 오케이. 피해. 오케이. 오! 뭐야? 뭐죠? 아, 창이구나, 창. 나기나타. 아, 이거 깨기 좀 어렵겠는데요? 템을 센 걸 껴도 똑같으려나? 나기나타는 바로 공격해야 되는데. 그래도 이거는요. 바로. 오호, 위험해. 오, 위험해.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무서워. 피해. 오케이, 나이스 샷. 저리로 가. 응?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이길 수 있나? 오, 예, come on, man. 와. 아, 살 떨리네. 아, 요번 판 실수하면 바로 지는데요? 하... 일단 앞공격. 이걸로 득점 한번 하고. 오케이. 튀어야 됩니다. 수격. 오, 수격. 오케이. 지금. 안 맞아주네. 오케이. 이럴 때는 바로 죽어. 어? 뭐야? 오, 다행이다. 아씨.
오, 오케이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간다. 가자. 미친듯이 연타. 나이스. 미칠듯이 연타. 미칠듯이 연타. 그림자 에너지 차면은 그림자 스킬 바로 써야겠다. 제발. 아, 아니야. 이 페이스를, 오케이. 야, 레전드입니다. 아, 이기기 힘들다. 하, 어떻게, 이게, 제가 방금 깨신 거 보셨죠? 깬 거 봤죠? 타이밍 잡고 앞주먹 하면은 그 상대방에게 한 바퀴 딱 다가올 때, 다가오면은 그때 바로 공격, 다가오면서 그 다음에 바로 공격하거든요. 그 타이밍에 공격을 들어가는 겁니다. 지금부터 한번 잘 보시죠. 일단은 바로 앞주먹 가도 돼요. 아까처럼. 괜찮아. 피해주고, 이렇게 한칸 다가왔을 때 그때 이럴 때 와, 지금. 나이스. 일어날 때 그러면 바로 또 연타 이어갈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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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밑다리. 제가 밑다리 엄청 세다고 얘기했죠. 일어날 때 하나, 타, 타, 타. 일어날 때 타. 오. 바로. 그렇지. 아, 요번 판 진짜 정석이었습니다. 앞 주먹을 잘 써야 돼. 앞 주먹, 밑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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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다리. 밑다리가 아니라 밑주먹. 밑다리가 습관이 됐어요. 휴. 어차피 상대편 그림자 스킬은 금방 쓰기 때문에 역시 바로 금방 쓰니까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일어날 때 지금. 아, 완벽합니다. 피해주시고 딱 다가올 때 지금입니다. 튀어주고 이걸로 계속 깨보겠습니다. 지금. 뭐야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
어메. 제 그림자 에너지 차가지고 깜짝 놀랐네요. 이걸로 잡나? 못 잡았다. 촉! 지금! 이겼어. 뾰록. 지금! 막아봤자. 타이밍 이제 아셨죠? 한 바퀴 딱 왔을 때 바로 앞주먹. 하, 퍼펙트입니다. 34초나 했는데. 말도 안 돼요. 진짜 이거. 이 무기의 경지에 올랐습니다. 진짜. 역시 앞주먹. 괜찮아? 이건 맞을 거니까. 표창 날려줘야지. 피해, 깔끔하게 피해주고. 지금! 아주 좋아. 피해주시고 깔끔하게. 지금입니다. 와, 타이밍 후진. 오, 안 돼. 오, 피해, 피해, 피해. 아, 이거는 그 상대편 그림자 스킬 차는 거를, 그림자 에너지 차는 거를 제가 확인을 못했네요. 그런 거 있죠. 원래 두 판 연속 이기고 나서 갑자기 상대편이 잘해지는 느낌. 하지만 이번 판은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프겠다. 피해주시고. 똑같아요. 다가오면 지금. 왜 사서 고생하냐. 그냥 죽어. 오지마. 지금입니다. 그림자 에너지 사라지죠? 바로 바로. 오, 이 새끼가. 내가 더 빨라. 장난치지 마. 오! 와, 진짜 갈 뻔했다. 마지막은 대도의 그림자 스킬로 따세. <laughs> 여러분, 대도가 이렇게 좋습니다. 보너스 카드 받아야죠. 아, 이거 광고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저도? 드래곤 스카이 This Summer. 방치형 게임 드래곤 커밍. Kill them all.
Powerful Battle, Various Strategies, Stylish Shot. 드래곤스카이 슈팅 방식 게임이었습니다. 에휴, 이것밖에 안 줘. 와우. 긁어. 하나만 긁을래요. 뭐가 나올까나. 아주 좋습니다. Cool. 깼습니다. 자, 아이템도 얻고 가야죠. 아이템 지금 얻나? 어? 지금 얻기에는 조금 아쉬운데 다음에 얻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방에. 네, 여기까지 벚꽃 축제 그랜드 마치겠습니다.